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림팀이 답해드림 토크 준비했습니다. 오, 예. 이병헌 감독님과 박서준 씨, 또 아이유 씨, 김종수 배우님, 고창석, 정승길 배우님, 예, 두 분이 한 팀이 돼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주세요. 멀리 계신 분은요, 앞으로 오셔서 직접 뽑아주시면 돼요. 예, 자, 하나씩 뽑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결국 다섯 분이 다섯 분이 채택이 되시는 혹은 어떤 메시지가 선정이 될지 궁금합니다. 네, 직접 골라주시는 질문이니까 답변을 하고 싶은 질문이 될 수도 있고요. 네, 뭐 듣고자 하는 메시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떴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특별한 선물은요, 바로 드림 포스터입니다. 오호! 뽀뽀뽀뽀! 여러분들께 먼저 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다섯 분이 과연 누가 될지 아, 아주 신중하게 예, 고르고 있습니다. 예. 자, 두 분이 하나를 고르셔야 돼요. 두 분이 하나. 예, 예. 두 분이 하나. 맞습니다. 어, 하나. 예, 예. 두 분이 하나. 맞습니다. 어, 두 분이 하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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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박서준 배우님이 제일 신중하셨어요. 마지막에.
네네.
예, 오,
이십 번.
이십 번입니다.
E.
이,
영어 알파벳 E.
알파벳 E.
아, 이에 십 번입니다. 알파벳 이에 십 번. 계신가요? 예, 저희 옆에 계시는 우리 경호원.
인호님께서 누구랑 볼까?
예. 누구랑 볼까? 오, 누구랑, 누구랑 보세요라고 우리 배우분들께 여쭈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우리 아이유 김종수 배우님. 네.
네, 저희는 에이 칠 번 김종훈 님이 보내주셨고 올해 드림은? 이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뭘 해드리면?
에이 칠 번.
네, 에이 칠 번. 어디 계시죠? 네, 역시 안내에 따라서 네, 옆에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올해 드림, 그럼 아이유 씨의 드림 여쭤봐도 될까요?
뭐 지금 당장의 드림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드림을 많은 관객분들이 예, 찾아주시는 거, 그게 지금 제일 큰 드림입니다.
네, 뭐 이미 확인을 하셨겠지만 현재 한국 영화 예매율 일 위입니다. 예. 와, 대단합니다. 우리 드림이 예, 또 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은 예매 부탁드리고요. 이십육 일 디 마이너스 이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요. 예. 예, 예. 두 분이 하나. 맞습니다. 어, 어, 우리 박서준 배우님이 제일 신중하셨어요. 마지막에.
네네.
예, 오, 생각을 많이 하신 느낌인데. 좋습니다.